일어났는데 너무 배가 불러.
몸이세요?
근데 막국수를 먹으니까 들어가. 삼겹살이 다 딱 익었어. 한 점을 딱 먹었어. 어, 맛있는 거야. 먹고 얘기하고 하다 보니까 조금 내려갔어. 그런데 앞에 명란구이가 있는 거야. 허, 맛있더라.
먹을 거랑 눈만 마주치면 조져버리셨네요.
아, 눈을 안 깔더라고. 안녕하세요, 매직박입니다. 다들 그 설 연휴 잘 보내셨나요? 오늘 배도라지 이 차전 합니다. 이 차전 할 건데 금요일날 했잖아. 일 차전 했죠. 근데 생각해봐. 금요일날 배도라지 카트라이더부터 토요일까지 밤샜지. 배도라지 카트라이더 이전에 저는 병원에 출근해서 아침 아홉 시부터 근무를 했죠. 그러니까 화요일 풀 근무하고 요를레이님 박스깡하고 요를레이님 집 존나 멀거든. 거기 모셔다 드리고 와서 세 시에 잔 다음에 수요일날 일어나서 근무하고 룰렛 해가지고 개 같은 거 먹고 한 바퀴 돌고 왔죠. 한 바퀴 돌고 어 힘이 불... 어 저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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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맛없는 거 먹고 집에 와가지고 내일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축구하러 가야 되는데, 그래서 빨리 자야 되는데 그날 뭐 식욕억제제인가 뭘 먹어가지고 잠이 안 와. 그래가지고 새벽 세 시인가 네 시까지 게임하다가 두 시간 자고 여섯 시에 종수 태워가지고 자동문 축구단 하러 갔죠. 축구 끝나고 점심 먹고 샌드박스 넘어가서 자동문 축구단 미디어데이 방송 준비해가지고 리허설하고 방송에서 네 시인가 다섯 시에 끝났죠. 그 다음에 종수랑 나랑 먹방 다니는 거 잠깐 회의 오늘 아니면 못해 종수야. 커피숍에 가가지고 일곱 시까지 회의하고 집에 오니까 여덟 시야. 근데 그날 내가 희철이랑 열 시에 술 약속이 있었어. 그래갖고 와서 씻고 열 시에 희철이 만나러 가가지고 두 시까지 술 먹고 도망쳤어요. 희철이가 간장게장집으로 옮긴다는 거야. 도망침. 내일 아침에 출근해야 되잖아. 내가 여러분, 내가 간장게장 뺄 놈이야? 껍데기까지 먹는 놈이야. 근데 도망갈 정도였다면 내 몸 상태가 어떤 상태였나 여러분이 알겠지. 그 정도로 심각한. 왜냐면 두 시간밖에 안 자고 계속 말하고 미디어데이 방송하고 말하고 종수랑 또 회의하느라고 한참 막 열 올리고 막.
그래서 다라이가 그렇게 상하시 우 어떻게 속상해요.
어? 어, 얼굴은 그대로인데? 얼굴은 아무렇지도 않은데? 일하고 퇴근하고 집에 와서 거의 바로 저녁 간단히 먹고 카트라이더 방송을 하는데 솔직히 좀 피곤했습니다. 그랬는데 덕몽어스 했죠? 롤 했죠? 갑자기 세 시쯤 되니까 서로 이게 자존심 싸움이 됐어. 배도라지. 먼저 가면 지는 게 돼버렸어. 그래서 못 가. 내가 한번 디스코드 그 도망쳤거든요. 아, 이거 더 하면 좀 미안하네. 그러고 도망쳤는데 병건이가 <laughs> 어? 뭐야, 직박이 형 나갔네? 전화해봐, 전화. 내가 전화기가 밖에 있거든? 누가 전화 좀 해봐. 그러니까 박정민이 아 제가 해볼게요 하고 하더라고 전화를. 그래갖고 다시 디코 들어가서 어? 잘못 눌렀네? 그러면서 다시 합류. 여덟 시까지. 아침 여덟 시까지. 그때는 일 분도 안 잤죠. 금요일은. 목요일은 네 시간 자고 수요일에서 목요일은 두 시간 자고 그전에도 세 시간 자고. 그러니까 한 오 일 동안 열 시간 잔 거야. 하루는 아예 안 일 분도 안 자고. 그러니까 제가 대전에 가서 토요일날 낮에 도착을 했거든요. 졸리더라고. 잤어요. 열두 시에 일어나지더라고. 밤 열두 시에. 열두 시까지 한 다음에 막 그 제사 음식 해놓은 걸 막 먹었어. 배부르니까 또 졸리더라. 그래갖고 또 잤어요. 그리고 다음날 이제 차례 지내야 되잖아. 아침 설이잖아. 차례 지냈어. 그리고 차례 음식 또 먹잖아. 그러니까 사실 나는 열두 시쯤에 먹고 잔 다음에 일어나서 차례 지내고 또 먹어. 그러니까 배가 너무 배가 부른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 졸리죠? 그래서 잤어요. 자다가 제가 그날 이제 이성곤 선수랑 잔디님이랑 대전에서 보자 이렇게 약속을 해놨었단 말이야. 여섯 시에 저녁 약속을 해놨었어. 설 당일에. 그래서 아침 먹고 한 열 시쯤 됐나? 열 시쯤 자다가 작은아버지랑 막 간다고 할 때만 잠깐 아 들어가세요 그러고 잤어. 날 깨워 사람들이. 여섯 시 약속 있다며. 다섯 시야. 일어났는데 너무 배가 불러.
아니세요?
배가 안 꺼져가지고 막 여기까지 막 그러고 막 그냥 뭐 밥만 한 그릇 뚝딱 먹은 게 아니잖아. 막 약과 먹고 송편 먹고 약밥 먹고 막 막 이게 막 잠을 못 자니까 막 막 때려 넣더라고.
십삼 개월 뿅뿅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직박형님.
막 미친놈처럼 눈 돌아가가지고 막, 엄마 송편이 좀 말랐네? 응? 막 하여튼 그래가지고 다섯 시에 씻고 이제 나갈 준비하죠. 여섯 시 약속이니까. 그 다음에 입이 심심하더라고. 왜냐면 열 시부터 저녁 다섯 시까지 아무것도 안 먹었으니까. 그래갖고 송편 몇 개, 한 세네 개 집어먹으니까 배가 막 숨이 여기까지 차. 숨을 못 쉴 정도로 배가 불러. 삼 일간 쌓인 거야 밥이. 그러고 나갔어요. 그래가지고 삼겹살집을 갔어요. 이성곤 선수랑 저랑 잔디님. 거기가 무슨 야구 선수들이 많이 오는 집이래. 좀 단골. 그래갖고 막국수랑 된장찌개랑 막 이런 걸 서비스로 막 줘. 처음에 주더라고. 막국수를 일단 먹었어. 거기 굽는 동안. 들어가네? <laughs> 들어가. 비비, 그 막국수 들어가더라고.
제가 분명 너무 부르다고.
아, 시원하니. 너무 부르는 거야. 여기까지 불러. 근데 막국수를 먹으니까 들어가. 먹었어. 시원하더라고. 어, 맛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삼겹살이 다 딱 익었어. 한 점만 딱 먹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한 점만. 한 점을 딱 먹었어. 어, 맛있는 거야. 아, 맛있더라고. 그 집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먹었는데 숨이 여기까지 차. 막 배가 여기까지 부르고 막 <laughs> 막 숨이 이렇게 쉬어져. 막 가만히 앉아있는데. 근데 술 한잔 해야죠. 아, 해야지 해야지. 뭘로 먹을까? 잔디님이 선택하시라고. 소맥을 드신대. 배 터지는 날. 신물이 여기까지 올라와. 꽉 찼어. 여기 배 여기부터 여기까지. 그래갖고 너무 배가 부른 거야. 너무너무. 그리고 잠도 거의 못 잤으니까 소맥 한 세 잔 먹었는데 막 막 막 취하고 있어. 내가. 나도 모르게 취하니까 이성곤 선수도 자기가 형 본 중에 가장 텐션이 낮고 너무 빨리 취하는 것 같다 걱정을 해. 근데 고기랑 여기까지 찼잖아. 근데 소맥을 탁 한잔 하니까 그 탄산으로 싹 가라앉는 거 뭔지 알지? 난 잘 모르지만 내 생각에는 음식을 막 먹었잖아. 삼겹살도 있고 약밥도 있고 송편도 있고 막 밥도 있고 비빔밥도 있고 나물도 있고 막 갈비도 있고 막 막 음식이 있잖아.
돼직박.
근데 걔네가 서로 이제 막 음식끼리 부딪혀 있으니까 이렇게 막 엉기면서 너무 답답했던 것 같아. 근데 소맥 탁 적시니까 탄산이랑 그 알코올이 음식과 음식 사이에 그 미세한 틈들로 딱 스며들면서 자갈 안에 물 붓는 것처럼 싹 들어가면서 쫙 내려가는 거야. 목 넘김이 좋은 거야. 그래갖고 좀 먹었어. 몇 점 먹었더니 막 약간 올라와. 너무 컨디션 안 좋아. 아, 그거 엄청 먹었어. 엄청 먹고 다음 차를 가자. 아, 고니님. 아, 볶음밥을, 성곤이는 배가 안 부르잖아. 나만 배가 부른 거잖아. 그러니까 볶음밥을 시킨다는 거야. 두 개를 시키겠대. 아, 그럼 두 개만 시키라고. 나는 못 먹겠다고. 그래서 볶음밥이 나왔는데 그 볶음밥이 네모난 철판에 나왔는데 바닥에 계란 지단이 한 장 쫙 깔려 있고 계란 위에 김치볶음밥, 콩나물, 파채, 김, 막 야채 이렇게 돼 있어. 나는 안 먹으려고 했지 처음에. 안 먹는 게 아니라 못 먹어. 총을 겨누고 야 먹어 해도 못 먹을 정도 진짜. 하, 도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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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였어. 근데 볶음밥이 나왔는데 이성곤 선수가 그 계란을 막 이렇게 자르더라고. 밑에 있는 계란 이렇게 판으로 돼 있으니까 막 부셔가지고 이렇게 막 섞더라. 아니 근데 그 계란이 얇게 딱 그 피자처럼 올라오는데 타지는 않았는데 약간 살짝 누리끼리 하면서 크리스피하게 톡톡 부서지는 느낌이야. 말랑말랑한 느낌이 아니야 계란이. 어? 조금만 하나 집어 먹어볼까? 계란만? 계란 나 좋아하거든. 단백질이잖아 계란은. 그래서 젓가락으로 그 계란 부서진 작은 조각 한 요 정도 백 원짜리 동전만한 거 한 딱 먹었어. 근데 맛있더라고요. 계란 그 맛있더라고. 하고 배가 진짜 여기까지 찼는데 심호흡하면서 막 얘기하면서 너무 힘들었어 진짜. 너무너무 힘들었어. 그러니까 먹고 자서 소화가 계속 안 되는 거야. 먹고 자고 가서 먹고.
돼지 트, 이건 단백질이잖아. 하면서 살 안 찐다며 다 먹음.
하나도 활동을 안 하니까 진짜 맛있었어요. 그냥 나의 마지막 일 퍼센트를 그걸로 채웠어 조금씩. 근데 근데 나왔어. 그래갖고 무슨 꼬치집 같은데 이 차로 갔는데 하, 너무 배가 부르니까 나는 진짜 아무것도 못 먹겠는 거야. 알아서 하라고. 그러고 술은 그 소주에다가 토닉워터를 섞어서 레몬즙 해서 얼음이랑 해서 먹는 거 뭔지 알아? 그 약간 하이볼 느낌 나게 달짝지근하게 탄산이랑 소주랑 토닉워터가 단탄산수 같은 거거든. 음료수니까 한 잔 하는데 나는 이미 취해 있어. 컨디션이 안 좋으니까 막 돌아 뱅뱅 돌아. 딱 먹었는데 맛있네? 아니 그건 달잖아. 어? 맛이 좋아. 맛있어. 그건 맛있거든 원래.
어, 또 내려갔네.
먹고 뭐 화장실 갔다 오고 얘기하고 놀다 보니까 이게 이제 컨디션이 올라오는 거야. 그래갖고 술 기운이 칠십오에서 한 오십으로 내려가.
마치 매번 연장전을 계속하며 준결승 가는 집념에
배부른 건 똑같지만. 근데 이제 거기 기본으로 주는 양배추가 있었어. 양배추가 있어서 양배추를 먹었어요. 식감이 좋더라고. 거기 있는 양배추 대부분 내가 먹었어. 양배추는 또 괜찮으니까.
돼지트, 잔뜩 먹고 양배추 소화제라고 또 잔뜩 먹음.
잔뜩은 아니고 한 접시 있었는데 먹었어요. 먹고 얘기하고 하다 보니까 조금 내려갔어. 배부른 것도 살짝 내려가고 이제 말도 막 하고 하다 보니까. 그런데 앞에 명란구이가 있는 거야. 명란구이. 명란구이를 이렇게 끝에 머리를 살짝 잘 요만큼 뜯어가지고 탁 먹었는데 허, 맛있더라. 명란구이 맛있습니다. 명란은 짠데 구워서 크리스피하고 짭조름한데 거기다가 마요네즈, 단 마요네즈를 탁 찍어 먹으니까 그래갖고 나중에 그거 우리 그 약간 고급 소주 있지. 세 병 먹었어, 셋이서. 각 한 병 먹은 거야. 그리고 토닉워터 한 열 몇 개. 너무 배불러. 진짜 숨이 여기까지 차. <laughs> 성건아 택시 좀 불러줘. 이렇게 해갖고 택시 타고 갔어. 택시에서 이제 딱 내렸는데 약간 입이 심심하더라고. 이것 봐라. 어, 입이 심, 아, 배는 여기까지. 배는 여기까지인데 입만. 여기까지는 찬데 입이 뭔가 심심해. 그래갖고 가는데 이마트 이십사가 있는 거야. 그래서 아, 이거 너무 속이 차니까 탄산수라도 하나 사야겠다. 탄산수. 아니 아니 탄산수만 좀 꺼트려야 돼. 그리고 소화제 같은 것도 있나? 보러 들어갔어. 그래갖고 갔는데 그게 약간 신기하게 그 무인으로 운영되더라고. 알바가 없어. 그래서 들어가려고 하니까 문이 잠겨 있어서 이렇게 보니까 여기다 신용카드를 찍고 들어가게 돼 있는 거야. 찍고 들어가서 탄산수를 이렇게 찾고 있는데 요 냉장고 쪽에 있고 이쪽에 과자가 있잖아. 탄산수가 잘 안 보여. 그래갖고 이렇게 딱 했는데 여기 딱 내 눈하고 딱 마주치는 거야. 고구마형 과자 뭐 그런 거야. 어, 저거 안 먹은 지 되게 오래됐거든. 고구마형 과자. 그래서 어?
먹을 거랑 눈만 마주치면 조져버리셨네요.
아, 눈을 안 깔더라고 그 새끼가. 눈 안 깔아? 그랬더니 똑바로 쳐다보네? 건방지게 눈을 안 깔아? 탄산수 하나 탁 사가지고 집에 들어가기도 전에 뜯어가지고 가면서 엘리베이터에서
지금 노력하지 말고 네 살이 지금 문제라고. 네 살이 네 살이 문제라고. 네 뒤진다고. 네 살쪄가지고 성인병 걸려서 뒤진다고.
그래갖고 오늘은 일어나서 아, 이거 무조건 이거 이대로는 안 된다. 활동을 해야겠다. 그래갖고 억지로 내가 대전에 갈 때마다 가보고 싶었는데 못 가봤었거든요. 그 신세계 무슨 그런 게 생겼어, 유성에. 어, 거기 한번 가봐서 좀 걸어라도 댕겨야겠다. 그래서 거기 갔어. 가서 거기서 쌀국수랑 함박스테이크 먹고 그냥
여러분, 이분은 숙련된 프로입니다. 절대로 집에서 따라하지 마세요.
하, 진짜 따라하지 마세요. 토하기 직전까지 먹었어. 여기까지 먹었어. 성곤이 만났을 때 거의 토할 뻔했어 진짜로. 아니 아침 먹고 자다가 계속 나와서 컨디션도 안 좋고 배가 너무 부른데 그 삼겹살이 맛있더라고. 그래서 좀 먹었어.